그릇이 큰 사람 여섯 가지 특징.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기 위한 따뜻한 명상 시간입니다. 호흡을 천천히 고르고 마음을 부드럽게 열어주세요. 변명 대신 인정하는 마음. 우리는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그릇이 큰 사람은 그 실수를 숨기지 않습니다. 조용하게 담담하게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책임을 따지기보다 해결을 선택하는 마음.
누가 잘못했는지 따지기보다 지금 무엇을 하면 해결될지를 먼저 생각합니다. 함께 길을 찾고 함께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그릇이 큰 사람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
자신을 낮추지 않습니다. 세월의 흔적도 경험도 모두 소중한 나의 일부임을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은 타인도 따뜻하게 품을 수 있습니다.
비교하지 않는 마음.
비교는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그릇이 큰 사람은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나만의 속도와 나만의 기준으로 조용히 걸어갑니다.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감정이 올라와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흔들 수 있다는 걸 알기에 늘 차분함을 선택합니다.
생각의 차이를 받아들이는 마음.
사람은 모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차이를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가볍게 받아들이는 마음.
그것이 넓은 마음입니다. 오늘의 명상 시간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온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평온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따뜻한 명상 시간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